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클라운 피씨의 마스터 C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정말 오랜만에 게이밍 기어를 가지고 왔습니다. 바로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커맨더 헤드셋입니다. 아마 제 영상을 예전부터 봐오셨던 분들이라면은 아실 수 있겠지만은 저는 원래 게이밍 기어를 리뷰하던 리뷰어였죠. 어쩌다 보니까 뭐 피씨 제품 위주로 요즘 최근에 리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오랜만에 게이밍 기어를 리뷰하려고 하니까 좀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주 간단하게 제품의 패키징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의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겉비닐이 포장이 되어 있는 완전 밀봉 형태의 패키지를 가지고 있습니다. 아주 아주 만약에 중고가 새 걸로 둔갑하거나 뭐 그런 불미스러운 사태를 발생하지 않게 신경을 쓴 흔적이 보입니다. 다만 여기서 조금 아쉬운 거는 외부 박스가 중국어와 영어를 위주로 써져 있다라는 점은 조금 아쉬워요. 조금 그래도 크고 아름답다. 아, 이 말이 참 잘 어울리는 패키지가 아닐까 싶어요. 박스를 열면은 안에 가방이 들어있는데 이, 이 가방을 열면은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커맨더 본체가 나오고요. 그 안에 좀 약간 필요한 액세서리들이 들어있습니다. 제품의 외형은 마치 군사용에서 나온 헤드셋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. 뭐 우리 드라마 같은 데 보면은 헬기 조종사들이 쓰고 있는 그런 헤드셋 그런 느낌이 조금 강합니다. 어, 유닛 같은 경우에는 우리 이제 기본적으로 귀를 압박하지 않는 over-ear 타입이라 그러죠. 귀를 감싸는 착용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딱히 딱 착용을 했었을 때 귓바퀴라던가 귓볼이 눌리는 그런 압박감은 전혀 들지 않아요. 다만 이제 처음 착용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, 이 와이어가 좀 누르는 힘이, 그러니까 좀 압력이 좀 약간 있다라는 느낌을 좀 받으실 수가 있는데, 이거 좀 사용을 좀 하다 보면은 약간 좀 풀어지는 느낌으로 좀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커맨더 이 블랙 색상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 이음새조차도 이게 어느 정도 어, 움직일 수가 있다 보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마이크를 뭐 접었다 폈다 할 수가 있으면서 내구성 부분도 조금 더 어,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뭐 컨트롤러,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외부로 리모컨 타입으로 빠져나와 있는 타입이에요. 이렇기 때문에 우리 뭐 예를 들어 가지고 잠시 마이크를 끄기 위해서 헤드셋을 막 더듬더듬 거리면서 어, 마이크 어떻게 끄지? 마이크 꺼야지. 뭐 볼륨 조절하기 위해 이렇게 뭐 유닛을 더듬더듬 거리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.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소믹 테크놀로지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지 구삼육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것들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가장 마음에 들었던 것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게임에 대한 그 설정, 이퀄라이저 값이라든가 이런 프리셋들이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, 그래가지고 이 모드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모드가 변경이 되면서 그 게임에 맞는 설정 값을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우리 사운드 프로그램들을 좀 잘 못 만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이나마 편의성에서 조금 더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이제 하드웨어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 부분 정말 마음에 듭니다.
나? 치즈, 나? <laughs> 알았어, 놀게, 놀게. 나? 치즈, 나? <laughs> 알았어, 놀게, 놀게.
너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마이크 노이즈 캔슬링 기능에 대해서 조금 정말 할 말이 아주 매우 많아요. 예를 들어 가지고 어, 이 노이즈 cancelling이라는 기술 자체가 음, 우리가 말하는 이제 목소리 외에 다른 어, 외부 소음이 마이크의 수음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인데, 장단점은 확실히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보통 기존에 있었던 이 노이즈 캔슬링 방식 같은 경우에는 noise cancelling이라기보다는 이제 내가 말을 하지 않고 있을 때 일정 데시벨 이하의 소리를 소프트웨어로 수음이 되지 않게 만드는 이제 간단히 노이즈 게이트 방식을 많이 채용을 했어요. 이 노이즈 게이트 방식의 단점이 있다면은 이 세팅을 잘못하게 될 경우, 세팅을 잘못하면은 뭐 기계음이 난다던가 목소리가 계속 작아졌다 커졌다가 그런 경우들이 발생을 합니다. 상당히 뭐 사오십만 원 엄청 고가의 헤드셋을 구매를 했는데 목소리가 마이크가 이상하다 이러면은 거의 한 십중 팔구 쪽 노이즈 게이트 쪽에 문제가 <laughs> 발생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. 근데 이제 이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커맨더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노이즈 게이트 방식을 이용한 소프트웨어 노이즈 캔슬링 방식이 아닌 하드웨어적인 noise cancelling을 채택하고 있습니다. 특히 지금 여기 보시면은 마이크가 헤드셋에 총 두 가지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어, 원리는 아주 간단합니다. 이 두 쪽에서 수음이 되는 소리, 외부를 향하고 있는 이 마이크에서 수음하는 소리와 일 번 마이크와 이 번 마이크가 동시에 들어오는 소리 같은 경우에는 사운드를 좀 반전시켜 가지고 제로 데시벨로 만드는, 어, 이게 기본적인 노이즈 cancelling의 원리인데, 아무튼 하드웨어 방식의 노이즈 cancelling을 사용을 하고 있어요. 어, 덕분에 저 같은 경우에 좀 고양이를 키우다 보니까 게임을 하다 보면은 음성 채팅 때 고양이 소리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괴롭다고 하시는데, 와, 그 부분이 해결됐습니다.
네? 이게, 나?
어, 십만 원 이하의 게이밍 헤드셋에서 이 하드웨어 노이즈 cancelling을 볼 수 있다라는 게 이것만으로 구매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
알았어, 놀게, 놀게.
특히 피씨방에서 게임 하시는 분들이라면 더더욱. 자, 이제 그러면은 이제 헤드셋이기 때문에 사운드, 어, 사운드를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, 우리 일반적인 음감용으로 듣는 헤드셋 같은 경우, 음감용으로 듣는 헤드폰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음악을 얼마나 좀 더 왜곡 없이 그리고 모든 음역대가 잘 들려주느냐, 이거에 중점이 되어 있다면은, 게이밍 헤드셋은 딱 게임의 특화를 얼마나 잘하느냐, 이 부분에 달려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조금 평가가 다를 수 있습니다. 우선은 기본적으로 일반 게이밍 헤드셋 같은 경우에 보통 사십 밀리미터의 유닛을 채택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오십 밀리미터의 유닛을 착용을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유닛이 일반적인 게이밍 헤드셋 유닛보다 조금 더 크다. 유닛이 크면은 아무래도 소리의 표현력은 더 좋아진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 하지만 밸런스 자체 같은 경우에는 극저음이 조금 없는 편에 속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어찌 말하면 그 좀 우퍼에서 울리는 그 붕붕거리는 그런 사운드가 좀 많이 빈약해요. 그런 서브우퍼처럼 그 둥둥거리는 그런 저음들 같은 경우에는 듣기에는 좋을 수는 있겠으나, 뭐 게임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이 발소리가 그 우퍼 사운드에 묻힐 수가 있어요. 뭐 예를 들어 레드 존에서 떨어지는 포격 소리라던가 수류탄에서 오는 그런 꽝 하면서 오는 그 부웅거리는 저음이 한 중저역대에서 머물고 있는 발소리가 조금 묻히거나 좀 더 그 발소리의 선명함을 방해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래가지고 아마 이러한 사운드 세팅이 돼 있는 게 아닐까, 요런 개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즉, 제 말은 어, 음악 감상용으로 봤었을 때는 조금 마이너스 요인이지만은 게이밍용으로 봤었을 때는 조금 어, 플러스 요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운드 세팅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마이크 음질 같은 경우는 좀 전에 말씀드린 노이즈 캔슬링 기능도 상당히 괜찮지만은, 지금 혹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느끼셨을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현재 이 촬영하고 있는 모든 영상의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커맨더 제품의 마이크를 이용해서 모두 녹음이 되고 있습니다. 어, 솔직히 지금 녹음을 하고 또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저로서도 조금 궁금하네요. 어, <laughs> 어떠한 음질을 가지고 완성이 될지 정말 궁금합니다. 자, 어떻게 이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?
악마의 대단지가 일어났습니다.
오랜만에 게이밍 기어, 특히 이제 헤드셋을 리뷰를 하는데, 지금 현재 이제 소믹 테크놀로지의 지 구삼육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칠만 구천
하면 뭐 들 수 있죠? 잘 먹겠습니다.
그냥 빠지죠.
원 정도의 가격이
네.
됐다.
형성이 되어 있고, 그렇게 지금 현재 시중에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
디엠알 보정기 필요한 사람.
배그 같은 거 하실 때 뭐 주변에 뭐 고양이라던가 뭐 주변에 공사단지 같은 게 있어가지고 같이 막
없어요.
예.
사람들이 막 게임할 때마다 친구들이
형 싸우고 있어요?
이만 킬.
맨날 저기 목소리 안 들린다, 주변이 너무 시끄럽다, 뭐 이런 클레임을 많이 받으시는 분들이라면은 한 번쯤은 구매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나이스.
정말 너무나 마이크에 있는 <laughs> 노이즈 캔슬링 하나만으로 너무나 많은 점수를 저는 주고 싶다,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요. 어떻게 이 제품에 대한 리뷰가 마음에 드셨거나 유익하셨다고 느끼신다면은 구독하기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만 클라운피씨의 마스터 C는 밥 먹으러 <laughs> 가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프네요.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